이거사.
안녕하세요. 이거사입니다. 오늘은 전자레인지 추천 순위를 준비해봤습니다. 우선 출력은 700W와 1000W로 나뉘는데 가격 대비 성능 차이가 크지 않아서 가정집에서는 700W로 충분합니다. 용량은 20리터에서 23리터 사이의 중형 사이즈가 대부분입니다. 20리터 용량으로 웬만한 크기는 다 커버가 가능하지만 여유가 있다면 23리터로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조작 방식은 다이얼식과 버튼식이 있습니다. 다이얼식은 조작이 쉽고 빠른 반면 세밀한 조절이 어렵습니다. 버튼식은 정확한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두 방식 모두 큰 차이는 없고 취향에 따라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열림 방식도 버튼식이 있는데 사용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익숙해지기 때문에 어떤 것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결론적으로 제품 간의 성능 차이는 크지 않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제품을 고르시면 되는데 전자레인지는 한번 구매하면 반영구적으로 오래 사용하기 때문에 최대한 투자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5위는 홈플래닛 다이얼식 전자레인지입니다. 20리터 용량의 700W의 출력, 다이얼식 조작입니다. 올블랙의 심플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저렴한 가격과 좋은 성능을 보여주는 가성비 전자레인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쿠쿠 다이얼식 전자레인지입니다. 20리터 용량의 700W 출력, 다이얼식 조작입니다. 문열림 버튼이 있어 편리하고 화이트톤의 귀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3,000건에 가까운 상품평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화이트톤 전자레인지로 추천드립니다. 3위는 SK매직 다이얼식 전자레인지입니다. 20리터 용량의 700W 출력, 다이얼식 조작입니다. 블랙과 실버의 조합으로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5,000개의 상품평이 제품 만족도를 보여주며 무난하게 쓰기 좋은 중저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2위는 SK매직 자동요리 전자레인지입니다. 23리터 용량의 720W 출력, 버튼식 조작입니다. 자동요리와 쾌속 해동 모드가 있어 편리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고성능 버튼식 전자레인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삼성 세라믹 전자레인지입니다. 23리터 용량의 700W 출력, 버튼식입니다. 3면 입체 방식 가열 기술을 사용하며 쾌속 해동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시크한 올블랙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나 잘 어울립니다. 10,000개가 넘는 상품평으로 믿고 구매할 수 있는 최고의 전자레인지로 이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전자레인지 추천 순위였습니다. 자세한 내용과 링크는 더보기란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